자존감 높이는 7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자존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나는 왜 이렇게 별로지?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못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죠? 자존감이 낮으면 뭘 해도 자신이 없고 작은 실수에도 크게 위축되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자존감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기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 소개할 7가지 방법만 꾸준히 실천해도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작은 성공 경험을 쌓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큰 목표만 세우고 달성하지 못해서 자책하곤 해요. 하지만 자존감은 작은 성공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세요. 매일 운동하기 대신 주 3회 30분 산책하기, 책 한 달에 10권 읽기 대신 하루 10페이지씩 읽기처럼 말이에요. 이렇게 작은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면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기고 이게 계속 쌓이면서 더 큰 일에도 도전할 용기가 생겨요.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목표 하나씩 세워보세요. 물 하루 8잔 마시기, 감사 인사 3번 하기, 뭐든 좋아요. 두 번째는 내 안의 목소리를 바꾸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에 자기 자신과 수만 번 대화를 해요. 그런데 이 대화가 대부분 부정적이에요. 아, 또 실수했네. 나는 정말 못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의식적으로 바꿔보세요. 실수했지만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나만의 속도로 성장하고 있어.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마치 운동하듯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 내가 가장 오래, 가장 가까이에서 듣는 목소리는 바로 내 목소리예요. 그 목소리만 바뀌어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비교를 멈추는 것이에요. SNS를 보면 다들 행복해 보이고 성공한 것 같고 완벽해 보이죠? 하지만 그건 모두 편집된 모습이에요. 누구나 힘든 순간이 있고 실패도 하고 우울한 날도 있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대신 과거의 나와 비교해보세요. 1년 전의 나, 심지어 어제의 나보다 조금이라도 나아졌다면 그것만으로도 성장이에요. 비교는 자존감의 최대 적이에요. 나는 나만의 인생을 살고 있고 나만의 속도로 가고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네 번째는 스스로를 칭찬하는 거예요. 우리는 실수하면 바로 자책하면서도 잘했을 때는 칭찬하는 걸 부끄러워해요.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 칭찬을 잘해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오늘 내가 잘한 일 3가지를 찾아보세요. 오늘 일찍 일어났어. 동료에게 친절하게 대했어. 힘든 일을 끝까지 해냈어. 아주 사소한 것도 좋아요. 처음엔 이런 것도 칭찬거리야? 싶겠지만 계속 하다 보면 내가 생각보다 많은 일을 잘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돼요. 자기 칭찬은 자존감을 키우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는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화가 나거나 슬플 때 이런 감정을 가지면 안 되라고 억누르지 마세요. 감정에는 옳고 그름이 없어요. 모든 감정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대신 지금 내가 화가 났구나, 속상하구나라고 인정해주세요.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편해져요. 감정을 억압하면 자존감도 함께 낮아져요. 내 모든 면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짜 자존감이에요. 여섯 번째는 건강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함부로 대하거나 부당한 요구를 할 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물론 처음엔 어려워요. 미안하고 관계가 나빠질까봐 걱정되죠. 하지만 내 시간, 내 에너지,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은 이기적인 게 아니라 당연한 권리예요. 죄송하지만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부분은 동의하기 어렵네요. 이런 말들을 연습해 보세요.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길 때 다른 사람들도 나를 소중하게 여기게 돼요. 경계선을 설정하는 것은 자존감을 지키는 방패와 같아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거예요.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신을 제한하지 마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가보지 않은 곳에 가거나 해보지 않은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경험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줘요. 실패하더라도 괜찮아요. 도전했다는 것만으로도 성장이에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평소 안 가던 카페에 가기, 새로운 장르의 책 읽기, 온라인 클래스 하나 수강하기. 이런 작은 도전들이 모여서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을 만들어줘요. 자존감은 하루아침에 높아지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소개한 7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변화가 있을 거예요. 작은 성공 경험 쌓기, 부정적 자기 대화 바꾸기, 비교 멈추기, 자기 칭찬하기, 내 감정 인정하기, 경계선 설정하기, 새로운 거 시도하기. 이 중에서 가장 쉬워 보이는 것 하나부터 시작해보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걸음씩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